이게 쿠로.
시로쿠로.
어, 좋네요. 향미유가 진짜 세련됐어요. 와, 차슈도. 야, 대단한데요? 그냥 그냥 진짜 이게 밸런스가 너무 완벽하다고 느껴지는 게 맛있는 맛으로 느껴지지.
이렇게 하나가 됐어. 한, 한 덩어리 맛이야.
야, 이게 이게 제, 제 이상적인 라면 중 하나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츠케멘.
자꾸 나에게 츠케멘을 권하네.
한번 먹어봐야 됩니다.
면이, 면이 다르잖아. 면이 달라.
와, 맛이 옅으니까 산미가 엄청 세거든요. 근데 여긴 안 그렇게 하고 밸런스를 잡아버렸는데.
그리고 전반적으로 그 먹고 나서 단맛이 싹 올라와서 부드러운 느낌이네요. 다른 츠케멘들과 달리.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크룸을 먹고 다음 라면집으로 가고 있는데 빕카르망 무조건입니다. 후쿠오카에서 이나다 먹었을 때랑 비슷한 충격이고 수준이 너무 높아가지고 그냥 그냥 뭔가 달라요 진짜로. 빕카르망 첫 라면집은 전 쿠룸으로, 라면 쿠룸으로.